푸는 요령이 해봐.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 이게 결론이야. 그냥 내림차순 정리하면 얘들아, 문제야 뭐야? 내림차순 정리하면 자동적으로 인수분해가 되게끔 돼 있어. 근데 이제 문자가 여기 보면 X, Y, Z 여러 개 있잖아. 자, 이 중에 어떤 문자에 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느냐? 문자를 선택을 해야 돼. 선택하는 기준이, 문자를 선택하는 기준이 차수가 낮은 문자, 차수가 낮은 문자에 관하여 내림차순 정리해. 차수가 낮은 문자에 관하여 내림차순 정리를 해준다. 자, 이게 항이 5개 이상인 식의 인수분해하는 요령. 해볼게. 자, 여기 지금 X, Y, Z가 있는데 차수 누가 제일 작아? X, Y, Z 중에 누가 차수가 제일 작아?
Z.
Z야. 가장 높은 게 Z가 몇 차야?
2차.
2차지. 그러니까 정리할 때 어떻게 정리하는 거야? Z 제곱, Z 1제곱, 상수항, 이렇게 정리하는 게 내림차순 정리야. Z에 관하여. 그리고 인수분해, 그러니까 내림차순 정리를 해주는 순간 인수분해가 딱 된다고. Z제곱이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어. Z제곱으로 묶으면 X 빼기 Y 나와. 그 다음에 Z의 1차항이 요거하고 요거고, Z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나와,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 Z가 없는 애들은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내림차순 정리라고 했을 때 우리가 보통 정리한다라고 하면 지금 항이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잖아. 세 개로 보여야 된다. 하나, 둘, 세 개야. 그리고 각각의 항을 봤을 때 지금 보면 여기 두 번째 항하고 세 번째 항은 인수분해가 덜 됐잖아. 그제? 그래서 정리라고 하면 각각 항의 인수분해까지 마치는 걸 정리라 그래. 정리가 덜 된 거야 지금. 정리 마저 할게. 여기는 뭐 이게 끝이고, 얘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고, 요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은 이렇게 되잖아. 자, 여기까지가 정리가 끝난 거야. 여기까지가 정리가 끝난 거고. 그리고 나면 공통인수가 보인단 말이야. 공통인수가 x-y. 지금 항은 3개다. 하나, 둘, 3개. 아, 참 이것도 유의를 해. 항이 3개면 무조건 대각선으로 된다 그랬는데 공통인수가 있을 땐 예외야. 일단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공통인수로 묶는 게 우선이라고.
뭐
항이 하나, 둘, 세 개인데 공통적으로 x-y라는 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x-y로 묶어.
12, 11,
x-y로 묶어주면, 자, 여기 묶어주는데 잘 봐.
11, 11, 11이야.
여기 x-y를 제외한 나머지를 가로 안에 다 써줄 거야.
더하기 10, 봐봐. 더하기 12 곱하기 24.
z제곱 x 플러스 y z, 여기는 x제곱 플러스 xy 더하기 y제곱
맞지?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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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더하면
이렇게 되고, 이 오른쪽에 있는 얘가 지금 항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볼 수 있거든?
빼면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이상한 거, 얘랑 얘는 하나의 항이 맞지?
만약에 이거 풀어주면 그냥 10이야. 플러스로 마이너스잖아.
응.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아니냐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얘를 z에 관해서 바라보면 2차 항, 1차 항, 상수항. 그래서 z에 관해서 바라보면 3개 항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요 경우에 항이 z에 관해서 3개이기 때문에 대각선이 되는 경우가 있어.
근데 너는 그렇게 네.
뭐 여기 z, z, 그다음에 여기가 뭐 이렇게 둘이 곱해진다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안 돼 지금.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여기서 끝이야. 다음에 3번. 3번 먼저 하면 x가 2차 항이고 y가 2차 항이야. x 2차 항, y 2차 항.
너 이 말
이때는 둘 중에 누가 더 차수가 낮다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돼.
11이면 10이야. 아니, 맞다.
x나 y 아무거나. 그냥 x로 할게. x로. X로 내림차순 정리하려면 x제곱 그 다음에 x 상수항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X제곱이 2x제곱밖에 없네. 그 다음에 1차 항이 이거하고 이거 y 더하기 10 나와. 그 다음에 상수항이 마이너스 y제곱 4y 플러스 12 이렇게 된다고.
자, 지금 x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했고 2차식이기 때문에 2차 항, 1차 항, 상수항. 항이 지금 3개인 거야. 이때 상수항은 인수분해가 더 되지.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4
마이너스 y, y, 6, 2 이렇게?
4 4 4. 아.
맞지? 마이너스 y 플러스 6하고 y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근데 잘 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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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인수 없지? 그제? 항이 3개일 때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인수로 묶으면 되고, 공통인수가 없으면 무조건 대각선이야, 대각선. 그래서 요거는 대각선으로 푼다고. 자, 이렇게 써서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6, 2y 플러스 4. 아, 되네 지금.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x 무시하고 y만 보면 2y 플러스 4 마이너스 y 플러스 6이니까 둘이 더하면 y 플러스 10이 나와. 이게 자, 이렇게 해서 답을 쓰면 2x 빼기 y 플러스 6 x 플러스 y 더하기 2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돼. 그다음 2번. 그 저기
저쪽이야.
옆에 소리 버튼 누르면 꺼지잖아.
아니요. 어떡해? 너 할 줄 몰라? 아니.
급한 전화야?
어떻게?
잠깐만, 요거 풀고 너네 풀어, 이거 다시 풀어 할 테니까 잠깐 나가서 전화하고 있다. 2번에
또 좀 섞였네. 한참만에 말했어.
엄청 많았어?
응.
아, 간신히.
자, 요거는 일단 전개를 먼저 할게. A 제곱 B 마이너스 AB 제곱 B 제곱 C 마이너스 BC 제곱 C 제곱 A 빼기 CA 제곱 이렇게 되고, A가 2차, B도 2차, C도 2차. 이때는 A, B, C 아무거나 해도 돼. A로 할게 그냥. A에 관한 2차 항, A에 관한 1차 항, 상수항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 A의 제곱이 여기하고 여기야. B-C 나오네. 이렇게 B-C. 그 다음에 A에 관한 1차 항이 요거, 요거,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여기 풀면서 그 다음에 뭐 할까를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이런 문제 몇 번 풀어보면 이렇게 쭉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공통인수로 묶어낼 텐데 여기가 b-c인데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러면 부호를 바꾸고 싶지 않냐?
아니요.
아, 지금은 그럴 텐데 너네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거야. 그래서 괜히 이거 만약에 이렇게 쓰고 나서 다시 쓰려면 한 줄 더 써야 되니까, 자, 여기서 애초에 쓸 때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주고 요렇게 해주는 게 좋다고. 요렇게. 그래야지 공통인수가 딱 튀어나와. 그다음에 나머지 상수항이 얘네 두 개인데 저것도 그냥 쓰지 말고 BC로 묶어서 써. 그러면 이제 계산이 좀 빨라. 쟤네 두 개, 남은 두 개를 BC로 묶으면 B-C 나온다고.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요 가운데 항이 지금 인수분해가 되잖아. 어차피 한 번 더 써야 되는구나. 한 번 더 쓸게. 한 번 더 쓰면 B 빼기 C A 제곱, 요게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B 빼기 C B 플러스 C.
왜 이렇게 안 그래? 술 많이 들었다고? 아니, 술을 안 그래. 아니지. 아니, 근데 너 멍 때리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지금 이게 내림차순 정리가 끝난 거야. 그랬더니 B 빼기 C가 세 개 항에 공통으로 존재하니까 요걸 B 빼기 C로 묶어. B 빼기 C로 묶으면 어떻게 돼? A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 A 더하기 뭐 나와?
야, 쑥
BC 이렇게 돼.
이러면 존나
자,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가 A에 관하여 항이 3개야. 하나, 둘, 세 개. 공통인수 없고, 만약에 인수분해가 된다면 대각선으로밖에 인수분해가 안 돼. 대각선으로 보면 AA 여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B 해서 가운데 항이 나오거든. 그래서 다시 이거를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쓰면 B 빼기 C A 마이너스 B A 빼기 C 이렇게 해서 요게 답이 돼. 처음에는 많이 어려울 거야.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해봐.
봐봐, 이게 2였잖아. 이게 2였잖아.
자, 이제 인수분해 활용이야, 활용. 뭐 어려운 거는 끝났고 지금 했던 인수분해를 응용해서 문제 푸는 거니까.
왜? 이건 좀 다 이거
자, 여기 복잡한 숫자 계산할 때 인수분해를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치환하는 거야.
이걸 찾아야
여기서 반복되는 숫자가 2019지. 2019를 x라고 치환할게.
이거야, 이거.
그러면 2018은 뭐라고 쓰면 좋을까?
이거 아니?
X 마이너스
x 빼기 1,
이거
위에는 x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x세제곱 플러스 1을 보니까 뭐 하고 싶어? x세제곱 플러스 1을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인수분해 하고 싶지?
아니요?
그런 생각 안 들어? 야, 그런 생각이 들어야 돼. 배웠으니까 써먹고 싶잖아 막.
너무 귀엽다.
x 플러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공식 쓴 거야. 밑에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보니까 똑같은 게 있네? 약분 이렇게. 뭐만 남아? x 플러스 1이 남는다고. 이렇게. 원래 x가 얼마였는데?
2019.
2019니까 2022 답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보니까 제곱에서 제곱을 빼고 있네? 뭐 하고 싶어? <laughs> 합차 공식 하고 싶지? 어? 1-2 1 플러스 2. 이거 보니까 또 합차네?
어,
3 빼기 4 3 플러스 4. 여기도 제곱 마이너스 제곱. 5 더하기 6 5 빼기 2. 이렇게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3이니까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7이니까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이고 11이니까 마이너스 11. 그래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마이너스 11이고 다 더하면 마이너스 21이 답으로 나와. 자, 그 다음에 7번. A-b가 5고 b-c가 마이너스 2일 때 다음 식을 구하시오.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하라는 얘기인데, 이거 결국에 뭐 하는 문제야? 여기에 뭐 어떤 값이 주어지면 이런 문제는 100% 대입해서 푸는 문제거든? 근데 얘네들을 대입하려면 주어진 식에 b-c하고 a-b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이런 애들 만들어내려면 인수분해 해줘야 돼.
자, 연습해보자. 항이 5개 이상이니까 차수가 낮은 걸로 선택을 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줘야 돼. 차수가 A 2차, B도 2차, C도 2차니까 그냥 A로 할게. A의 최고차항이 A제곱인데 이렇게 두 개가, 아니 이거 아니야? 이렇게 두 개가 있어? 그럼 A제곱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그럼 마이너스로 묶을까? 이렇게 마이너스로 묶어서 B 더하기 C. 그 다음에 A의 1차 항이 여기하고 여긴데 A의 1차 항이 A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나와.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뭐 BC제곱 마이너스 B제곱 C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했고, 두 번째 항하고 세 번째 항은 인수분해가 되니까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을 인수분해해서 다시 쓸게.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 뒤에 두 개를 BC로 묶으면 C 마이너스 B 나오는데 뭔가 쎄하잖아. <laughs> 여기 B 마이너스 C, 어? 근데 뭐 나 문제 잘못 쓴 것 같아. 뭐 이상하다. 지금 뭐 잘못 쓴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디 있어?
나
A, B제곱 마이너스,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문제가 보였어요. 음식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플러스다. 여기 플러스고, 여기 플러스고 A 제곱으로, 여기가 B 마이너스 C 이렇게 돼.
아까 했잖아, 이거. 이거 안 돼?
이렇게 고쳤어.
뭐가 말이지?
지금
여기 지금 여기까지 딱 하고 나서 BC로 묶었더니 C 마이너스 B가 나오는데 딱 쎄하단 말이야. 왜? 여기 지금 B 마이너스 C 나왔고 B 마이너스 C 나왔는데 C 마이너스 B 나오면 짱나잖아. 어떻게? 앞에 마이너스를 빼주고 여기를 C 마이너스 B가 아니라 B 마이너스 C로 한 번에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지? B 마이너스 C가 세 개 항에서 공통으로 나와. B 마이너스 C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더하기 C A 마이너스 BC 이렇게 되고, 요 뒤에 또 대각선으로 인수분해가 돼. A, A, B, C 해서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A, C, A, B 나오고, B 마이너스 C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C 이렇게 해서 됐잖아 지금? 요 값을 구하래. 넣으면 되지 이제? A 마이너스 B가 5. 잠깐만. A 마이너스 B가 5면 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라고 볼 수 있지. 부호가 반대니까. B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1에 여기 마이너스 2, 이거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C를 모르는데 이거 우리 전에 이런 거 한번 했었는데 여기서 A 마이너스 C 어떻게 구해?
더해.
둘 더하면 되지? 둘 더해. 그러면 B 사라지고 A 마이너스 C는 둘 더하면 A 마이너스 C는 3 나오잖아. A 마이너스 C에다 3 집어넣으라고. 셋이 곱하면 30 나오네. 30. 자, 됐고 8번으로 가서
아,
인수분해 하면 돼. 자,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 ABC가 삼각형의 세 변이래. 지금 이런 상황인데 삼각형의 세 변이 이와 같은 식을 만족할 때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 이거야. 무슨 삼각형? 혜연이 다 했어?
아니요.
야, 너네 빨리 해.
아, 나 모르겠어.
내가 해본다.
오케이.
어딨냐?
자, 요거 일단 인수분해야 되고 차수를 보면 A가 3차, B 3차, C가 2차니까 C로 정리할게. C로 정리하면 뭐 C의 2차 항, C의 1차 항, 상수항 이렇게 쓸 거고 2차 항이 여기하고 여기. 그러면 뭐야, C 제곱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뺄게. 이렇게 A 플러스 B 마이너스 앞으로 빼고 A 플러스 B. 그 다음에 C의 1차 항이 없잖아. 뭐야? <laughs> 깜짝 놀랐네. 야, 여기 C 2차 항밖에 없다? 여기 지금 1차 항이 없어서 나머지는 다 상수야. 쓸게.
개웃기네.
자, 요거 봐봐. 여기 지금 나머지 요 4개가 C에 관해서 바라보면 상수항인데 쓸 때 이왕이면 내림차순 정리해서 쓰는 게 좋아. 봐봐 얘들아. 상수항 요 4개를 내림차순 정리해 쓸 거야. A하고 B 돼 있는데 A에 관해서 아니다, 이거 내림차순 정리 안 해도 되는구나.
잠깐만. 내림차순 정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여기 인수분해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항이 4개일 때는 내림차순 정리하는 게 아니라 둘둘 묶거나 완전 제곱식 만들거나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일단은 뭐 했냐면 항이 5개 이상이기 때문에 내림차순 정리해줬어. 차수가 낮은 C에 관해서. 그랬을 때 이거 뭐라고 봐야 돼? C에 관한 2차식이고 2차 항 상수항. 항이 2개인 거야. 항이 2개이고 상수항이 지금 보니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상수항이 항이 4개이기 때문에 둘둘 묶어줘야 돼. 완전 제곱식은 지금 보니까 안 돼. 그럼 어떻게 두 개를 묶느냐? 어떻게 두 개를 묶느냐 했더니 요렇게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묶으면 될 것 같아. 앞에 거 두 개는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공식 a-b에 a-b에 a제곱 플러스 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고, 앞에 거 두 개가, 뒤에 거 두 개는 ab로 묶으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 그리고 여기 지금 상수항 한 거고, 다시 a-b가 공통이니까 a-b로 묶어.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a제곱 플러스 2ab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된다고. 지금 얘랑 얘랑 더해서. 그러면 여기가 또 인수분해가 되잖아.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돼. 그래서 지금까지 뭐 한 거냐면 상수항을 인수분해를 했어. 그래서 식 전체를 다시 써볼게. 식 전체를 이렇게 쓸 수 있거든. 식 전체를 봤더니 a 플러스 b가 공통이란 말이야. 다시 a 플러스 b로 묶어. 그러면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a 플러스 b가 두 개이기 때문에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렇게 돼.
여기까지 정리가 되고, 여기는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얘네 두 개는 전개를 시켜버릴게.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전개할 때 얘네들이 합차 공식 쓴 거야. 자, 여기까지가 인수분해 끝이야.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푼 다음에 이제 문제를 해석할 건데, 자, 문제를 해석할 거야. 우리 어떤 두 수를 곱해서 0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 A가 0이든지 또는 B가 0이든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지? 여기서도 얘랑 얘랑 곱해서 0이라고 돼 있으니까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어야 돼. A 플러스 B가 0일까? 그러니까 왼쪽 게 0일까? 오른쪽 게 0일까? 둘 중에 하나만 0이거든? 왼쪽 게 0일까? 오른쪽 게 0일까?
오른.
오른쪽
오른쪽 거. 왼쪽 거 왜 0이 될 수 없지?
두 변의
변의 길이니까 양수잖아. 양수끼리 더해서 0이 될 수 없잖아.
오, 얻어 걸렸다.
그지? <laughs> 어디다 걸린 거야? 요거는 그냥 안 되는 거야. 그럼 얘가 0이란 얘기야. 얘가 0. 다시 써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0이라고 여기서 내린 결론이. 그리고 나서 b제곱 c제곱을 오른쪽으로 넘겨볼게. 그랬더니 익숙한 지문이 나와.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아니요?
이거 어디서 본 거야?
피타고라.
피타고라스 정리잖아. 그러니까 A가 뭐인 거야? A가 빗변인 거야. 그러니까 그림 잘못 그렸지? 그림이 어떻게 생긴 거야? 지금 여기가 A고 나머지가 BC. 지금 이런 상황인 거지? 답을 뭐라고 써야 돼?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답을 써줘야 돼. 8번 답을. 자, 여기 8번 하나 풀고 넘어갈게.
쌤, 근데 왜 꼭 A로 써요? 각.
그럼 뭐라고 써?
B로 해도 되잖아요.
이거 야, 빗변이 A면 이거의 대변 여기 A라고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무조건 A가 90도라고 써야 되는 거야.
지금 풀어야 돼요?
어. <laughs>
쌤.